자, 봅시다. 이번엔 <clears throat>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항등식의 미정계수 구하기가 이제 주제야. 유형 16인데 대체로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는 그냥 조립제법 마이너스 1을 무한 반복해서 ABCD가 돼. 무한이 아니라 요까지 요게 나올 때까지 한다. 방법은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를 모르는 친구들도 좀 있어. 그리고 우리 220번 요 뒤에 뒤에 문제처럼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1차식인데 요것의 계수가 1이 아닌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있고, 그래서 일단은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거야. 자, 얘가 성립할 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가 성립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해봐 라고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 거야. 봐봐라. 하나하나씩 유도해 볼게. 일단은 여기 써있는 식에서 우변을 한번 봐봐. 우변을. 그럼 쟤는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1로 한번 묶어볼게. X 플러스 1로 한번 묶어볼 거야. 그러면 뭐가 돼? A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b x 플러스 1 그 다음 더하기 c 이렇게 되고 d는 그냥 남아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x 플러스 1로 나눈 요 좌변식을 말이야. 나머지가 뭐가 돼? d인 거야. 몫은 뭐가 돼? 앞에 써있는 이 식이 바로 그 몫이 되는 거라고. 되겠어? 자, 여기서 이제 저 안에 거를 한번 또 묶어볼 거야. 얘를 x 플러스 1로 또 묶어. 그럼 뭐가 돼? A x 플러스 1 그 다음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c는 그대로 둬. 그럼 여기서는 또 뭘 말하냐면 요거를, 요 몫을 말이야. 여기서 나온 몫을 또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뭐가 되는데? C가 되는 거야. 그러면 또 그렇게 했을 때 몫은 뭐가 돼? 얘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이거는 다시 안 묶어도 바로 묶여진 상태가 되는 거지. 이 몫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또 b가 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요거 다시 한번 써볼게. 이거는 이제 뭐 근데 위에 쓴 거 그대로를 한번 해보면 이제 요 몫을 x 플러스 1로 또 묶어내면 곱하기 a가 되고 더하기 b가 되거든. 그럼 여기서 말하는 b는 뭐냐면 여기 바로 위에서 만들어진 몫을 x 플러스 1로 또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b야 라는 거야. 그러면 몫은 뭐가 되는데 a가 돼 라는 거거든. 이해돼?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계속 얘로 나눈 나머지, 얘들아 어떤 식을 1차로 나눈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뭐해? 조립제법 하는 거야. 맞아. 그래서 제일 조립제법 해볼 거거든. 1, 1, 1, 4 이렇게. 봐. 그래서 x 플러스 1로 나눈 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1 할 거야. 그럼 여기 그대로 내려와. 그럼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3 이렇게. 뭐야? 이 식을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d래. 그럼 너가 d란 얘기잖아. 맞아? 그 다음에 그것의 몫을, 그치? 나눴을 때 몫을, 이게 그 몫이잖아. 그걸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또 x 플러스 1로 나눈대. 그래서 그거의 나머지가 바로 c니까 그거 구하려면 또 x 플러스 1로 나누니까 여기 마이너스 1 그대로 내려와. 그럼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2 이렇게. 그렇게 만들어진 나머지가 뭐래? C래. 이렇게. 되니 얘들아? 그럼 다시 한번 그 짓을 한대지. 또 얘로 나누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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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내려와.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2. 그렇게 생긴 나머지가 뭐래는데? 그게 B래. 그리고 이게 몫이잖아. 그것의 몫은 뭔데? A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가 A고. 그래서 왜 그런지에 대한 내용도 좀 알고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실전에서 지금 문제를 풀 땐 어떻게 해주는 거라고 알고들 있니? 이렇게 숫자 하나 남을 때까지 똑같은 걸로 이거가 0 되는 걸로 조립제법을 해서 이 순서대로 뭐 A, B, C, D 이렇게 된다라고 외우고 있는 친구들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1, 마이너스 2, 2, 3 이 순서로 A, B, C, D가 돼. 그런데 왜 그런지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지? 다음 문제 한번 해볼게. 자, 얘를 이렇게 됐을 때 ABCD를 구해봐. 우리는 이제 왜 그런진 알고 있으니 ABCD를 구해봐 라고 하면 조금 빠르게 이걸 진행을 한번 해볼 거야. 그러면 자, 여기가 3차, 여기가 2차, 여기가 1차 상수 이렇게 해서 조립제법을 반복할 거야. 자, 얘가 0 되는 2로 그러면 그대로 내려와 2, 마이너스 2 곱해 마이너스 4 더해 3 곱하면 6 더하면 4.
그 다음 또 같은 짓을 반복해. 그럼 또 2, 그 다음에 여긴 그대로 2, 0, 그 다음에 0, 3, 한 번 더 이렇게 또 2. 그래서 그대로 곱해 더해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뭔데? 이 순서로 A, B, C, D 이렇게 되는 거지. 맞니? 자, 그래서 A가 1이야, B가 2고, 그 다음에 얘가 3이고 얘가 4야. 이렇게 구해냈어. 뭐 이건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그치? 자, 그 다음에 1의 결과를 이용하여 P에 2.1을 넣은 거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얘는 무슨 말인데 2.1을 넣어봐. 여긴 1이니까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뭐 2.1 하면 0.1이잖아. 1 곱하기 0.1의 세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얘는 2 곱하기 그 다음에 또 2.1 하니까 0.1의 제곱 그 다음에 3 곱하기 0.1 그 다음에 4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이 값은 뭐 직접 구해야 될 테니까 얘가 0.001 여기 4잖아. 그럼 4. 거꾸로 가는 거지. 4. 0.1짜리는 3, 0.01 곱하기 2니까 2, 1 이렇게 될 거야. 직접 막 계산해서 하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게 자릿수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게. 요거를 우리가 보게 되면 맨 처음에 했던 218번과 차이점이 있어. 여기는 1차잖아, 그지? 그런데 얘는 1차인데 최고차 계수가 1이고 얘는 최고차 계수가 1이 아닌 거야. 그러면 얘를 직접 다시 한번 써볼 테니까 봐봐. 조립제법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해볼 거거든. 마이너스 4, 여기 6 이렇게. 보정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유형이지. 자, 얘가 0 되는 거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얘 그대로 내려와. 곱하면 4야. 마이너스 4고 곱하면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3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 또 여전히 이제 같은 짓을 반복할 건데 또 2분의 1. 의미를 알아야 돼 얘들아. 안 그러면 조금 어렵게 나오면 또 틀린단 말이야. 그럼 0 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다시 2분의 1을 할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곱하면 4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되겠지. A, B, C, D가 그럼 얘야. 자, 봐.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운 거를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 볼 거야. 뭘 만들어 보냐면, 자, 얘는 무슨 얘기냐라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여기를 한번 봐봐. 하나하나가 말이야. 하나하나가 여기서 8 이것처럼 만들어 볼게. 요걸 보면 얘는 8에 맨 처음에 한 게 x-2분의 1의 세제곱 더하기 4에 8이지. 그래서 8 마이너스 4 6 어디 갔어? 여기. 자, 요게 잠깐 지우고 8, 4 마이너스 6 3이니까 4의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6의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왜 하나씩 밀렸어? 여기 1승이지? 여기가 제곱, 여기가 1승, 그 다음에 더하기 3, 이 의미잖아. 무슨 말인지 알아? 여기 봐봐. 얘를 x 플러스 1 이걸로 나눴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가 여기 있는 1 마이너스 2, 2, 3, 여기가 1, 색깔이 어디 갔어? 1 마이너스 2, 2, 3 이 계수대로 3차, 2차, 1차 상수 이렇게 되는 거였지. 자, 1로 돌아와서 봐봐. 그럼 내가 이 조립제법으로 이 문제를 내가 안 봤다라면 이 조립제법으로 보자면 2분의 1로 해서 3승, 2승, 1승 상수할 때 그 계수들이 얘가 되는 거잖아. 8, 4, 마이너스 6, 3. 그런데 문제는 말이야. 이건 x, 여기가 x-2분의 1의 세제곱, x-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될 때거든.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2x 플러스 1 이렇게 요걸로 나눴을 때니까 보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라고. 자, 봐. 그러면 어차피 여기다 2 곱하면 제가 되는 건 알아. 그러면 어떻게 보정이 돼야 되는 거야? 얘를 내가 2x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렇게 바꿀 거거든. 그럼 어떤 짓을 해야 되는데 안에다 2를 곱했으니까 여기가 또 뭐가 돼야 돼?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편하니 얘를 그냥 x-2분의 1을 이렇게 바꿔볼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2분의 1 이렇게. 원래대로 된 거지. x-2분의 1. 그것의 세제곱을 한다고.
되겠어? 그럼 얘랑 똑같은 말이잖아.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의 세제곱 8분의 1 곱하기 2x 빼기 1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라고. 근데 앞에 8이 이제 곱해지는 거지. 똑같이 해볼 테니까 봐봐. 이거 4 빼고 요것만 또 바꿔볼 건데 어떻게? 나는 필요한 게 여기 2x 빼기 1이 필요한 거니까 얘를 2x 빼기 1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할 거야. 그것의 제곱을 할 거라고. 그러면 2분의 1의 제곱 먼저 하면 4분의 1이 되고 여기가 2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야. 또 4 있으니까. 자, 얘도 똑같이 해줘. 1차라 그냥 할 수 있다라고 하지 말고 우리가 패턴을 파악해야 되니까. 자, 나는 저 x 빼기 2분의 1을 2x 빼기 1로 한 것이 필요한 거라고 지금. 맞니? 그럼 얘로 해주면서 얘를 어떻게 할 건데 2분의 1을 곱해줄 거라고. 자, 이제 정리해서 한번에 써볼게. 8분의 1 있고 8 있으니까 곱해주면 없어지면서 얘는 그냥 2x 빼기 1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더하기 또 4랑 4분의 1 이렇게 있으니까 얘는 2x 빼기 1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과 마이너스 6 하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3 2x 빼기 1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 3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A, B, C, D는 이제 뭐가 돼? 1, 1, 마이너스 3, 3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건 잘 알아둬야 된다. 알겠지? 요거 기억 좀 잘해두고 혼자서 왜 그런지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알아야 돼. 요것과 연관지어서 보면 돼. 아, 계수가 1일 때는 여기 있는 것이 그것들의 계수구나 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1이 아닐 때 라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조립제법을 일단 써. 0 되는 걸로. 그리고 나서 이 문제를 보지 않은 채 이걸로 이제 역으로 식을 만들어 보는 거야. 8, 4, 마이너스 6, 3을 계수로 하는 거였잖아. 이렇게 보면. 1, 2, 3, 4를 계수로 하는 이런 식을 만드는 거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2x 빼기 1로 보정만 해주면 되는 거야. 이건 잘 알아둘 수 있도록 해.